내 생년월일이 1957년 11월 23일생. 여기는 지금 드림고시텔 401호다. 남광희 여왕이 내가 특수분장사협회 창업주고 특수분장 컨셉 아이디어 내는 사람이고, 남광희 여왕 내 이 특별한 컨셉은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따먹지 말라고 내가 충격적으로 당해왔던 이야기를 하는 거야. 내가 지금 아이디어 이 분장 기술 따먹지 말아라. 이것은 산업 속에서 미용사들도 이거는 팔아먹지 말아라.